가면을 쓴 며느리. 시어머니, 이제 그만 좀 하세요. 저도 한계가 있어요. 며느리 나리가 처음으로 본색을 드러내며 시어머니 순자를 향해 소리치고 있습니다. 3년간 완벽한 며느리였던 나리의 입에서 나온 독설에 순자는 충격을 받아 말을 잇지 못합니다. 너가 이런 애였구나. 순자의 떨리는 목소리. 그 옆에서 아들 태민은 아내의 진짜 모습을 처음 보고 경악하고 있습니다. 대체 3년 동안 이 가족을 속여온 나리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순자가 우연히 발견한 충격적인 비밀은 무엇일까요? 1장. 완벽한 가면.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 이곳에는 부동산으로 성공한 순자와 아들 태민, 그리고 3년 전 시집온 며느리 나리가 살고 있습니다. 나리는 처음부터 완벽했어요. 아름다운 외모, 명문대 출신, 예의 바른 말투까지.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며느리였죠. 어머니, 오늘 친정 엄마가 몸이 안 좋으셔서 잠깐 다녀와도 될까요? 나리가 순자에게 공손히 인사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완벽한 목소리였어요. 그래, 당연히 가야지. 시간 천천히 보내고 와라. 순자는 며느리를 바라보며 흐뭇해했습니다. 3년 동안 한 번도 불평하지 않고 항상 자신을 먼저 챙겨주는 며느리였거든요. 나리가 나간 후 순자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하네. 지난주에도 친정 엄마가 아프다고 했었는데. 순자는 문득 의문이 들었어요. 나리의 친정 어머니가 그렇게 자주 아플 리가 없는데 말이죠. 오후 3시 순자는 병원 검진을 받으러 나갔다가 우연히 강남역 근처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나리가 비싼 레스토랑에서 정장을 입은 중년 남자와 친밀하게 대화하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것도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저녁 7시, 나리가 밝은 목소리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순자는 거실에서 차를 마시며 기다리고 있었어요. 응, 수고했다. 친정 어머니는 좀 어떠시니? 아, 네. 많이 좋아지셨어요. 걱정 끼쳐드려서 죄송해요. 나리의 눈이 잠깐 흔들렸습니다. 순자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죠. 그런데 나리야, 친정 어머니가 그렇게 자주 편찮으시나? 이번 달에만 벌써 세 번째인데. 아, 그게 만성질환이 있으셔서요. 나리의 목소리가 어색해졌습니다. 순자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그럼 우리가 병원비라도 보태드려야 하는 거 아니니? 어떤 병원에 다니시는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친정에서 알아서 하고 있어요. 뭔가 이상해.
분명 거짓말하고 있어. 순자는 나리의 표정을 유심히 살펴봤습니다. 3년 동안 함께 살면서 처음 보는 당황한 표정이었거든요. 그날 밤 순자는 나리의 방 앞을 지나가다가 나리가 누군가와 통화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여보, 오늘 거의 들킬 뻔했어. 시어머니가 의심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 걱정 마. 조금만 더 참으면 돼. 곧 끝날 거야. 순자는 문 뒤에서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나리가 여보라고 부른 상대는 분명 태민이 아니었어요. 2장. 가면 뒤의 진실. 다음 날 아침 순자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나리의 통화 내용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3년 동안 믿어왔던 완벽한 며느리가 사실은 거짓말쟁이였다는 충격적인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뭔가 달랐어야 했는데 순자는 3년 전을 떠올렸습니다. 나리는 처음부터 너무 완벽했어요. 첫 만남부터 시어머니의 취향을 정확히 파악하고 맞춤형 선물을 가져왔죠. 마치 미리 조사를 해온 것처럼 말이에요. 아침 식사 시간 순자는 나리를 떠보기로 했습니다. 나리야, 어제 강남역 쪽에 갔다 왔는데 혹시 너 본 것 같더라. 나리의 손이 순간 멈췄습니다. 들고 있던 국그릇이 살짝 흔들렸어요. 아, 아니에요. 저는 친정에만 갔다 왔는데요. 그래, 참 신기하네. 분명 너 같았는데. 빨간 코트 입고 남자분이랑 같이 있던 사람 말이야. 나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더 이상 연기하기 어렵다는 걸 안 거죠. 어머니, 설마 저를 미행하신 건 아니죠? 목소리 톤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3년 동안 들어보지 못한 차갑고 날선 목소리였어요. 미행? 나는 그냥 우연히 본 거야. 그런데 왜 그렇게 반응하니? 반응이요? 저는 평범하게 반응한 건데요. 시어머니께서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요? 이게 진짜 우리 며느리 목소리야? 완전히 다른 사람이네. 순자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3년 동안 본 나리와 지금 앞에 앉아있는 나리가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거든요. 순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나리야, 솔직히 말해. 너 지금 뭘 숨기고 있는 거야? 숨기는 거라니요? 어머니, 저에 대해 뭔가 오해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나리는 여전히 발뺌했지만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차갑고 계산적인 눈빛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태민이 회사에서 급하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어머니, 나리 거기 있어요? 급한 일이 있어서. 순자가 나리에게 전화를 건네려는 순간 나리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발신자 이름이 여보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순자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나리야, 저 여보는 누구니? 태민이는 지금 회사에 있는데? 나리는 더 이상 연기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3년 동안 숨겨온 진짜 얼굴을 드러냈어요. 치, 이제 들켰네. 완전히 달라진 표정과 말투. 공손했던 며느리는 온데간데 없고 차갑고 계산적인 여자만 남아 있었습니다. 어머니도 참 눈치가 빠르시네요. 이제 어쩌죠? 나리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순자는 충격으로 말을 잇지 못했어요. 3장. 가면 완전 벗기기. 순자는 눈앞의 나리를 믿을 수 없었습니다. 3년 동안 함께 살았던 완벽한 며느리가 한순간에 낯선 사람으로 변해버렸거든요. 나리는 이제 더 이상 연기하지 않았어요. 차가운 눈빛으로 순자를 바라보며 입꼬리를 비틀어 올렸습니다. 어머니, 정말 궁금하시죠? 제가 누군지, 왜 이 집에 왔는지. 나리가 소파에 다리를 꼬고 앉으며 말했습니다. 평소에 단정한 자세는 온데간데 없었어요. 너 대체 누구야? 왜 우리를 속인 거야? 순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속였다고요? 저는 그냥 제 일을 한 것뿐이에요. 일이라니? 무슨 소리야? 나리가 핸드백에서 명함을 꺼내 순자 앞에 던졌습니다. 이거 보세요. 전문 결혼 사기꾼 김나리입니다. 지금까지 15명의 남자들과 결혼했고 총 50억 원 정도 벌어들였어요. 순자는 명함을 보고 기절할 뻔했습니다. 전문 혼인사기 컨설턴트 김나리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사기꾼이라고. 맞아요. 그리고 태민 씨는 제 16번째 타겟이었죠. 16번째라고. 내 아들이 16번째. 순자는 현실감을 잃었습니다. 3년 동안 가족이라고 믿었던 사람이 전문 사기꾼이었다니요. 처음부터 다 계획이었어요. 태민 씨 회사 앞에서 우연히 부딪힌 것부터 어머니 취향에 맞는 선물들, 완벽한 며느리 연기까지 모든 게 계산된 거였죠. 나리는 마치 자랑하듯 말했습니다. 그럼 태민이와의 결혼도? 물론 가짜예요. 진짜 남편은 따로 있거든요. 아까 통화했던 사람이 제 진짜 남편이에요. 순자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분노와 충격, 배신감이 한꺼번에 밀려왔거든요. 너 이 나쁜 년아. 우리 태민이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그냥 돈 많은 호구죠. 순진해서 속이기 쉬웠어요. 호구라고, 호구라고. 너 이 나쁜 년아. 순자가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3년 동안 참아왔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어요. 그래요, 화내세요. 어차피 이제 끝날 일이니까요. 끝날 일이라고? 무슨 소리야? 오늘 밤에 모든 걸 정리하고 사라질 거예요. 태민 씨 통장에서 돈 빼는 것까지 다 끝났거든요. 통장? 태민이 돈을? 순자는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았습니다. 아들의 전 재산이 위험에 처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태민이 일찍 퇴근한 거였어요. 어머니, 나리야 나왔어. 태민의 밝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리는 순자를 보며 악마 같은 미소를 지었어요. 어머니 선택하세요. 태민 씨에게 진실을 말할 건가요? 아니면 조용히 넘어갈 건가요? 만약 말씀하시면 태민 씨는 저를 절대 안 믿을 거예요. 3년 동안 너무 완벽했거든요. 순자는 절망했습니다. 아들을 구해야 하는데 아들이 자신을 믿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두려웠거든요. 사장. 증거 수집 작전. 태민이 거실로 들어오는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순자는 빠르게 생각해야 했어요. 3년 동안 나리를 믿어온 아들이 갑자기 나타난 진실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어머니, 여기 계셨네요. 태민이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밝은 표정이었어요. 나리야, 오늘 일찍 들어와서 깜짝 저녁이라도 해볼까? 나리는 순식간에 또다시 완벽한 며느리로 변신했습니다. 여보, 어머니와 차 마시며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어머니께서 좀 피곤해 보이시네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얼굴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어떻게 해야 하지? 말해야 하나 말지 말아야 하나? 순자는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나리를 그렇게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아들의 모습을 보니 차마 진실을 말하기 어려웠어요. 태민아, 나리에 대해서 좀 물어볼 게 있는데. 순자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네? 나리가 뭐 잘못했나요? 아니야. 그게. 순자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나리가 옆에서 의미심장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어머니, 혹시 제가 뭔가 실수한 게 있나요? 말씀해 주시면 고칠게요. 나리가 완벽한 연기로 순자를 몰아넣었습니다. 태민아, 사실은. 순자가 용기를 내어 말하려는 순간 나리가 갑자기 쓰러지는 연기를 했습니다.
으앗, 어지러워. 나리야, 괜찮아? 태민이 황급히 나리를 부축했습니다. 어머니, 나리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뭔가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있었나요? 태민이 순자를 의심스럽게 바라봤습니다. 아들마저 나를 의심하고 있어. 이미 나리의 손에 완전히 넘어갔구나. 순자는 절망했습니다. 3년 동안 쌓인 나리에 대한 아들의 신뢰가 너무 컸거든요. 그날 밤 순자는 혼자 방에서 고민했습니다. 아들을 구하려면 증거가 필요했어요. 말로는 절대 믿지 않을 테니까요. 새벽 2시, 순자는 조용히 나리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나리가 숨겨둔 진짜 정체를 밝힐 증거를 찾기 위해서였어요. 문틈으로 들여다보니 나리가 누군가와 통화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내일 아침에 모든 돈 빼고 사라지자. 시어머니가 눈치챈 것 같아. 더 이상 버티기 힘들 것 같아. 순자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내일이면 모든 게 끝나는 거였어요. 그동안 모은 돈이 얼마나 되지? 태민이 놈 통장에서 3억은 빼냈고, 우리 통장 합치면 총 8억 정도. 이번이 제일 큰 대박이네. 순자는 핸드폰으로 몰래 녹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야 결정적인 증거를 잡은 거였어요. 15명 바보들 덕분에 여기까지 왔지. 태민이가 마지막이야. 이제 해외로 튀자. 나리의 차가운 목소리가 계속 들렸습니다. 시어머니 그 늙은이 눈치는 빠르더라. 하지만 이미 늦었어. 내일이면 우린 없는 사람이야. 순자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확실한 증거를 잡았어요. 내일 아침 이 녹음 파일로 모든 걸 밝혀낼 수 있을 거였습니다. 5장 클라이맥스 최종 대결. 다음 날 아침 순자는 일찍 일어나 준비했습니다. 어젯밤 녹음한 파일과 나리가 던진 명함을 챙겼어요. 마침내 진실을 밝힐 때가 온 거였습니다. 아침 식사 자리에서 태민과 나리가 평소처럼 앉아 있었어요. 나리는 여전히 완벽한 며느리 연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오늘 회사 일찍 가야 하죠? 도시락 싸드릴까요? 고마워, 나리야. 정말 너 같은 아내 만난 게 내 인생 최고 행운이야. 태민이 나리를 다정하게 바라봤습니다. 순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태민아, 잠깐. 앉아봐. 너한테 꼭 들려줄 게 있어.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순자는 핸드폰을 꺼내 어젯밤 녹음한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여보, 내일 아침에 모든 돈 빼고 사라지자. 시어머니가 눈치챈 것 같아. 나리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태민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그동안 모은 돈이 얼마나 되지? 태민이 놈 통장에서 3억은 빼냈고. 어머니, 이게 뭐예요? 누구 목소리죠? 태민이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15명 바보들 덕분에 여기까지 왔지. 태민이가 마지막이야. 녹음이 계속 재생되자 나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이건 조작된 거예요. 어머니가 저를 모함하려고. 나리가 발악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조작이라고? 그럼 이것도 조작이냐? 순자가 나리의 명함을 태민 앞에 내밀었습니다. 전문 혼인사기 컨설턴트 김나리. 이게 뭐야, 나리야? 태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건 친구가 장난으로 만든 거예요. 장난이라고? 너 정말 끝까지 거짓말할 거야? 순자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리야, 솔직히 말해. 이게 정말 뭐야? 태민 씨. 저는. 나리는 더 이상 연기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결정적 증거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됐어. 이제 그만해. 나리가 갑자기 소리치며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맞아. 다 사실이야. 나는 전문 결혼 사기꾼이고 당신은 내 16번째 호구였어. 태민은 충격으로 말을 잃었습니다. 3년 동안 완벽한 아내 연기하느라 진짜 힘들었어. 당신 같은 순진한 바보 상대하는 게 이렇게 지겨울 줄 몰랐어. 나리야. 너 정말, 정말 뭐? 사랑했다고. 웃기지 마. 나는 처음부터 당신 돈만 노렸어. 나리의 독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당신 통장에서 3억 빼낸 거 다 내 계좌로 옮겼어. 그리고 오늘 오후에 해외로 튈 예정이었지. 3억이라고. 네. 내 전 재산을? 태민이 절망적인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래. 당신 전 재산. 15명한테서 50억 모았는데 당신이 제일 큰 호구였어. 순자는 아들을 부축하며 경찰서에 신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경찰서죠? 결혼 사기꾼을 신고하려고 합니다. 나리는 이제 모든 게 끝났다는 걸 알았지만 마지막까지 독설을 퍼부었어요. 신고해봐. 어차피 돈은 이미 다 빼냈어. 당신들은 평생 가난하게 살아. 6장. 응징의 시작. 30분 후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순자가 제출한 녹음 파일과 명함, 그리고 현장에서 나리가 자백한 내용들이 모두 증거가 되었어요. 김나리 씨, 결혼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경찰관이 수갑을 채우며 말했습니다. 체포라니. 나는 아무 잘못 없어. 나리가 발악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피의자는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습니다. 경찰이 미란다 원칙을 고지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가 아니었다면 평생 속았을 뻔했어요. 태민이 순자의 손을 잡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 태민아, 괜찮다. 이제 다 끝났어. 순자도 아들을 끌어안으며 안도의 눈물을 흘렸어요. 경찰서에서 조사가 시작되자 놀라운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나리는 정말로 15명의 남성들과 가짜 결혼을 했고 총 47억 원을 사기친 전문 범죄자였어요. 피해자가 15명이나 되고 피해액이 50억에 육박합니다. 이는 매우 중대한 범죄입니다. 수사관이 심각한 표정으로 설명했습니다. 다른 피해자들도 찾아야겠네요. 연락처를 추적해보겠습니다. 며칠 후 나리의 다른 피해자들이 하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30대부터 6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남성들이었어요. 저도 3년 동안 속았습니다. 2억을 뜯겼어요. 저는 5년 동안 전 재산 4억을 다 잃었습니다. 피해자들의 증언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 여자는 완전히 계획적으로 저희를 속였어요. 완벽한 연기였습니다. 모든 피해자들이 똑같은 이야기를 했어요. 나리는 각자에게 맞는 완벽한 여자를 연기했던 거였습니다. 검찰 조사 결과 나리에게는 진짜 남편이 있었고 그도 공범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남편 박철수도 체포했습니다. 이들은 10년 동안 이런 범죄를 저질러 왔습니다. 나리의 진짜 남편도 전문 사기꾼이었던 거였어요. 7장. 통쾌한 복수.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나리와 그녀의 남편 박철수는 법정에 서게 되었어요. 16명의 피해자들이 모두 법정에 나와 증언했습니다. 피고인 김나리는 10년간 계획적으로 16명의 남성을 속여 총 52억 원을 편취했습니다. 검사가 기소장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기가 아닌 치밀하게 계획된 조직적 범죄입니다. 나리는 법정에서도 반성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들을 강제로 속인 게 아닙니다. 그들이 스스로 속아준 거예요. 하지만 판사는 엄중한 표정이었습니다. 피고인의 범행은 매우 악질적이며 피해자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습니다. 김나리에게 징역 12년, 박철수에게 징역 10년을 선고합니다. 법정에서 판결이 내려지자 피해자들은 환호했습니다.
또한 피해 배상을 위해 피고인들의 모든 재산을 몰수하고 피해자들에게 배분하도록 명령합니다. 나리가 숨겨둔 돈들이 모두 발견되어 피해자들에게 돌려주게 되었어요. 태민 씨 3억 전액 회수되었습니다. 경찰이 태민에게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정말요? 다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나리가 숨겨둔 계좌에서 모든 돈을 찾았습니다. 순자와 태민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다른 피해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잃었던 돈을 모두 되찾게 된 거였어요. 순자 어머니 덕분에 우리 모두 구원받았어요. 피해자들이 순자에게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어머니의 용기가 저희 모두를 구해주셨어요. 나리는 교도소로 끌려가면서도 끝까지 악다구니를 썼어요. 12년 후에 나오면 또 할 거야. 세상은 바보들 천지야. 하지만 아무도 그녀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8장. 진정한 가족의 회복. 6개월 후 순자와 태민의 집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나리가 남긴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아물어갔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태민이 순자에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아니야, 태민아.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그 나쁜 여자가 너무 교활했던 거지. 순자는 아들을 다독여 주었어요. 하지만 어머니의 직감을 무시한 건 제 잘못이에요. 어머니가 아니었다면 전 재산 다 잃고 평생 바보로 살았을 거예요. 그래도 다행이야. 우리가 함께 이겨낸 거잖아. 태민은 이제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어머니, 앞으로는 어머니 말씀 잘 들을게요. 그리고 혹시 나중에 좋은 사람 만나게 되면 꼭 어머니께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래, 우리 태민이. 진짜 사랑은 가식이 없는 거야. 가족의 사랑처럼 말이야. 순자는 아들을 바라보며 뿌듯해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둘만의 조용한 식탁이었지만 따뜻했어요. 어머니가 해주신 김치찌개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그럼 어머니가 50년 넘게 끓인 김치찌개인데. 순자는 웃으며 태민의 그릇에 김치찌개를 더 떠주었어요. 어머니, 가족의 사랑이 정말 위대한 것 같아요. 아무 조건 없이 날 지켜주시는 건 어머니뿐이에요. 당연하지, 우리 태민이. 세상 누가 뭐라 해도 어머니는 항상 내 편이야. 그날 밤 순자는 일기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3년의 시련이 끝났다. 하지만 이 시련을 통해 우리 모자는 더욱 단단해졌다. 가족의 사랑만큼 진실한 건 이 세상에 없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다.
태민도 자신의 방에서 깊이 생각했어요. 나리의 완벽한 연기와 어머니의 진실한 사랑 사이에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법을 배운 거였습니다. 앞으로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보고 사람을 판단해야지. 1년 후 태민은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어머니께 먼저 소개시켜드렸고 순자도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좋은 며느리 같아. 네, 어머니. 이번에는 진짜예요. 가족의 직감과 사랑이 가장 강하다는 진리를 깨달은 순자와 태민. 이들에게는 이제 진정한 행복이 찾아왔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지만 진실한 사랑만큼은 완벽할 수 있다는 걸 배운 거였어요.